나이가 들수록 먹는 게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몸의 회복력과 생존력이 됩니다. 즉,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는다는 건 노화를 늦추고 삶의 질을 유지하는 일과 같습니다. 아래에 그 이유를 단계별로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 대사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 나이가 들면 기초대사량이 줄어듭니다. 즉, 젊을 때와 같은 음식을 먹어도 에너지 소비가 적어 지방이 쉽게 쌓이고 반대로 영양소 흡수 효율은 떨어집니다. 젊을 땐 조금만 먹어도 흡수가 잘 됐지만 나이 들면 먹은 것 중 실제로 몸이 활용하는 비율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양보다 질, 즉 영양 밀도가 높은 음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 근육 손실근 감소증을 막기 위해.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감소합니다. 이건 단순한 외형 문제가 아니라 대사 면역 혈당 조절 능력까지 약해진다는 뜻이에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계란, 생선, 두부, 닭가슴살, 유제품은 근육 유지뿐 아니라 낙상골절 위험을 줄이는 보호막이 됩니다. 세 번째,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 나이가 들면 백혈구의 기능, 면역세포의 재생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때 영양 결핍이 있으면 감기 같은 단순 감염도 쉽게 악화되죠. 비타민 C, D, 아연, 셀레늄, 오메가3. 이런 영양소들은 면역세포를 활성화하고 염증을 억제합니다. 네 번째, 혈관과 세포 회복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 노화는 결국 혈관의 노화와 같습니다. 혈관이 약해지면 혈류가 나빠지고 세포 재생 능력이 떨어져 피부, 뇌, 심장, 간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 베리류, 토마토, 녹황색 채소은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의 손상을 막습니다. 다섯 번째, 기분과 정신 건강에도 직접 연결. 영양 결핍은 우울감, 무기력, 집중력 저하로 바로 이어집니다. 특히 비타민 B군, 오메가3, 단백질은 뇌 신경 전달 물질의 원료가 되죠. 계란, 견과류, 생선, 녹황색 채소를 꾸준히 섭취하면 뇌의 피로를 덜고 감정이 안정됩니다. 결론적으로 나이 들수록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어야 하는 이유는 먹는 것이 곧 몸의 회복력이고 마음의 안정이며 노화를 늦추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